네, <clears throat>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조현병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다가 참 이런 생각을 내가 누구한테 전하고 싶다 하는 내용을 여러분에게 소개를 하겠습니다. 이제 환자가 말이죠, 자기 경험을 설명을 할 때 이 마음 안에 있는 그런 생각이 밖으로 나옵니다. 언어가 되어서 밖으로 나오고, 그리고 그 언어가 이야기가 됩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를 정신건강센터에서 하게 될 것 같으면은, 즉 전문가 앞에서 하게 될 것 같으면은 이 이야기가 <clears throat> 정신의학 개념 또는 용어로 번역이 돼서 우리가 듣습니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번역이 됩니다. 그리고 이 용어는 뭐냐 할 것 같으면 오래전에 전문가들이 그 정신장애의 패턴을 모아가지고 잘 정리해가지고 만든 개념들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우리가 잘 알기 때문에 그 환자가 이야기하면은 우리가 번역을 합니다. 다. 내용을 번역을 해요. 피곤하고 흥미가 없고 정신 집중이 잘 안 되고 그리고 아무것도 하기 싫다 할 것 같으면 자연히 우리 마음에는 아, 이건 우울증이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또 환자의 이야기는 그가 경험한 것을 기억, 감정, 정황, 그리고 자기와 관련된 복잡한 마음의 요소들을 다 합쳐가지고 그래가지고 종합한 것을 나름, 나름의 자기 문법으로 이야기를 만들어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 배경에는 여러 가지 정황들이 숨어 있는데 우리는 그렇게 그 정황들에 대해서 그렇게 많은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그러나 임상에서는 역시 이야기를 들으면서 진단에 도움이 되는 증상을 찾습니다. 즉, 마음의 이야기가 객관적이고 과학적인 description, 기술, 기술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얻은 정보가 특정적인 패턴에 따라서 이미 개념이 세워진 증상 중심의 기록으로 과학적인 근거가 됩니다. 그 얘기 뭐냐 했거든, 환자들의 주관적인 경험은 여거가 되어서 우리가 듣지를 않습니다. 우리가 한번 진단을 할 때면은 뭐 디에스엠을 씁니다. 디에스엠은, 디에스엠은 증상 위주 질병 분류로서 그 환자의 주관성, 주관성이 제외된 그 내용들입니다. 환자가 경험하는 내용을 기록해서 기술하는 게 아니라 객관적으로 관찰하고 해석하는 것을 기술합니다. 원래 정신의학의 전통은요, 환자의 주관적인 경험을 존중하고 그 이해하는 아주 풍부한 학문이었는데, 아, 지금은 아직 굉장히 간단한 그런 기술이 되고 말았습니다. 또 정신의학이 진정한 근거 중심이 되려면은 과학적인 근거와 또 환자의 주관적인 경험을 종합한 것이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환자의 경험을, 경험을 공부하는 그런 학문은 정신의학이 아니라 다른 분야, 즉 철학의 일 분야인 현상학에서 이것을 공부해 왔습니다. 그래서 현상학의 전통을 이은 일부 구라파 정신의학, 또 남미에도 좀 있습니다만 지금도 환자의 주관성을 중요시하는데, 오늘 제가 그것을 조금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소위 디에스엠 체계라는 거, 그 사실 이건요, 증상 위주 질병 분류로 병의 껍데기만 보고 내용은 무시되는 그러한 체계입니다. 즉 환자의 주관성이 포함되지, 포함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진단은 소위 그 횡단적, 소위 cross-sectional, 어느 때 한때에 나타난 것들만 취급하지 그 시간성이 없어가지고 어떻게 병이 진행된다 또는 병이 나아진다 그런 개념이 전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진단체계를 만들어 놓으니까 우리가 금방 진단합니다. 좀 지나치게 진단을 많이 합니다. 또 이게 사람의 마음이 말이죠. 이런 식으로 의학화되니까 그러니까 인간성이 이렇게 제외돼요. 의학화돼, 모든 거 다 의학화되죠. 의학, 의학, 의학본이죠. 그래서 디에스엠 진단 기준에 대한 여러 가지 타당도 검산도 있었는데요. 그 타당도에서 그렇게 뚜렷한 이것이 최고의 진단 시스템이라는 증명도 사실은 없어요. 그러나 디에스엠은 필요합니다. 왜냐 할 것 같으면 이것이 의사들 간, 여러분 간들을 소통하기 위해서는 이런 개념 세워진 어떤 그 체계가 있어야지, 이게 없으면 우리가 서로 전문가끼리 또 정신요원끼리 우리가 소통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또 디에스엠의 문제가 뭐냐면요. 소위 atypical, 비전형적인 것들이 많고요. 사실 정신장애가 말이죠. 무슨 그 뭐 긴장형이다, 뭐 편집형이다, 이렇게 분류되어 있질 않습니다. 병 자체는. 사람이 그걸 분류해가지고 이것은 무슨 형이다, 무슨 형이다, 무슨 형이다. 그러니까 디에스엠은 환자 중심이 아니에요. 대상자 중심이 아니라 전문가 중심이에요. 전문가 중심이에요. 그리고 또 증상이라는 게 뭐냐? 증상은요, 마음속 고심, 고심의 몸부림의 양상을 그들이 적응하려고 하는 적응 방식이고 하나의 타업이고 그 자기네 경험을 합리화시킨 그런 바깥에 나오는 현상들이지 실실 내용은 아니에요. 증상은 제일 밖에 있는 겁니다. 밖에 나와서. 자, 그럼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그 인간의 주관성을 중요시하는 현상, 이게 아직도 좀 남아있다고 그러는데 현상이 도대체 뭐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요. 현상학은 인간의 경험과 의식의 구조를 철학적으로 탐색하는 학문으로 이십 세기 초에 후설, 하이데거, 사르트르, 포니 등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개발된 그런 학문입니다. 워낙은 철학이, 철학의 한 분야로서 이 등장을 했습니다. 근데 최근에 와서는 이것이 마음의 철학으로서 발전해서 그 마음의 의도, 의식, 또 주관적인 의식의 경험, 또 이인칭적 전망, 이런 것들이 논의되고, 논의되고 있습니다. 이 현상학에서는 인간의 경험에 중요합니다. 인간의 경험한 것을 의식 구조로 연구하는 학문으로서 경험의 중심적 구조는 그 경험의 의도, 이 경험에 무슨 의도를 가지고 있느냐 하는 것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경험에는요, 뭔가 우리가 어떤 대상이 있어요. 그리고 적절하고 가능한 조건들과 함께 내용과 의미의 힘에 의해서 방향을 잡고 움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현상학의 줄기, 이 현상학이 어떻게 내려, 흘러내려오고 어떻게 분포되어 있느냐 하는 것을 잠깐 말씀드리면요. 현상학을 우선 정의를 하면은 인간의 의식과 직접 경험하는 대상들을 집중적으로 공부하는 접근으로, 접근으로서 이것을 처음 제창한 사람은 헤겔입니다. 독일의 유명한 철학자로서 의식을 직접적으로 주어진 현상을 기술 분석하는 철학, 즉 정신현상학을 처음으로 주창한 사람은 헤겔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 사람들이 등장하지만은 그래도 제일 현상하고 관련이 있는 분이 허슬입니다. 이 허슬은요, 철학자이고 수학자인데요. 현상학은 경험주의의 한계를 넘어서 인간의 경험에, 경험을 이해하는 지식의 근원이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탐색 방법으로 주관성을 알 수 있는 것이 현상학의 핵심이라 이렇게 허슬은 이야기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현상학을 얘기하려면, 특히 정신병리의 현상학을 얘기하려면 역시 칼 야스퍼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이 야스퍼는 뭐야말로 이 사람은 정신과 의사입니다. 근데 다른 사람들, 현상학 한 사람들은 철학한 사람인데 야스퍼는 정신의학을 해서 정신과 의사가 된 사람이고, 그 후에, 그, 그 후에 철학을 공부해가지고서 현상학을 어, 발전시켰습니다.
야스퍼스는 <clears throat> 임상에서 환자들의 비정상적인 경험을 당사자의 전망에서 평가하는 방법을 제시함으로써 정신과의 객관적 시야의 한계를 과학적으로 시켰습니다. 시키려고 했습니다. 사실 야스퍼스는요, 처음에 현상학을 공부하고 이것으로서 그 환자들의 주관성을 이해하려고 했었어요. 근데 아무리 노력을 해도 그게 안 돼요. 현상을 가지고서 도저히 인간의 주관적인 경험을 이해할 수 없어요. 그래서 야스퍼스는 환자들의 주관적 경험을 기술하는데 그 그치지 않고 경험을 근거로서 이 주관성의 구조를 만들어 가지고서 정신병리에 여기다 이, 이 적용을 시켜봤습니다. 그래서 정신병리에는 두 가지 <clears throat> 의식구조가 있는데, 하나는 구조적인 장애, 즉 조현병 같은 거고요. 또 하나는 인류 문학적, 문학적 장애, 공포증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야스퍼스는 정신병리를 좀 더 깊게 하려고 노력했지만은 결국 객관적, 과학적으로 주관적 경험을 접근하는 것이 그 할 수 없다고 포기했습니다. 현상학을 바꿔서 치료적 전략을 발달시키기 위한 쪽으로 방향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이 칼 야스퍼스는 하이델버그, 하이델, 크레펠린의 그 후예입니다. 후예. 또 허슬의 영향도 받아서 조현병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조현병 환자의 경험을 집중적으로 연구를 했는데요. 일단 경험 내용에 초점을 두고서 연구했지만은 결국 환청이나 망상 그 내용은요, 연구할 가치가 없다고 단정을 하고 내용을 파고드는 접근을 포기하고 정신장애 증상을 연구했습니다. 그래서 현상학을 철학이 아닌 정신의학의 자사전적인 도구로 이용했기 때문에 그의 현상학은 실용적인, 실용 경험적인 프로젝트가 됐습니다. 결국 그가 <clears throat> 주관성, 주관성을 포기하고 증상 위주의 과학적 접근을 하면서 결국은 얻은 결론이 뭐냐면요. 결국은 뭐, <clears throat> 이 특별한 우리가 정신, 정신건강 분야에서 우리가 꼭 지켜야 할 것은 뭐냐면 우리가 특별한 시선을 가져야 된다 이거예요. 그런데 마음, 환자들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이 특별한 시선은요, 무엇을 해석하고 이해하고 해석하는 것이 아니에요. 해석하는 것은 해석학에 속하고, 그리고 껍데기만, 형태만, 증상만 가지고서 이거 가지고 과학적으로 우리가 연구를 해야 된다. 이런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이 시선을 보는 마음은 해석학과 다른 별도의 영역에 속하거나, 이것은 우리가 정신의학에서 이것은 취급할 수 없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 시선은 합리적이고 과학적이다. 그래서 현상학은 해석학과 본질적으로 다르다 했습니다. 야스퍼스는 <clears throat> 정신병리의 현상학은 증상을 중심으로 과학적이라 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정신질환의 증후와 증상들을 정확한 정의로 기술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그는 과학과 가치 판단, 이것은 이 과학은 가치 판단에 상관하지는 않는다고 하였고요. 과학적인 정신병리에서 가치, 가치의 이슈는 별도로 다뤄야 한다. 예, 우리가 증상을 취급하면서 그 환자 무슨 경험의 내용의 가치에 대한 것을 우리가 얘기하지, 얘기할 수 없고 얘기할 수도 없다고 했어요. 그래서.